이 영상에는 노드그린의 유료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재미있을 줄 알았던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 제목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What's in my backpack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What's in my bag을 작년에도 찍었고 기억으로는 재작년에도 찍었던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학교에 갈 때 들고 가는 백팩을 찍어본 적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마침 백팩을 하나 새로 샀거든요. 그리고 오프라인 강의, 이렇게 직접 마주하는 강의를 드디어 시작하게 돼서 완벽한 타이밍이다. 이제 한번 찍으면 되겠다. 학기는 끝나가지만 그래도 내가 실제로 학교에 무엇을 들고 가는지 그 어떤 생생한 그 모습을 찍으면 되겠다 했는데 어, 다시 온라인 강의로 전환이 됐습니다. <laughs> 확진자가 오천 명이 넘어서 온라인 강의로 전환이 됐고요. 지금 다음 주에 종강인데 온라인 아, 그래서 학교에 들고 가는 백팩이 아니라 들고 갔던 과거형 <laughs> 백팩을 찍게 된 셈이지만 너무나 이거를 찍고 싶었기 때문에 찍겠습니다. 다음 학기까지 기다릴 수 없어요. 그 다음 학기에도 이 오프라인 강의를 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laughs> 백팩을 들고 왔던 김에 빨리 찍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본격적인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께 잠깐 소개할 게 있는데요. 이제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께는 특히나 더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와 캠페인입니다. 바로 노드그린, 그리고 노드그린과 해피피플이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캠페인인데요. 십일월 블랙 프라이데이 소식에 이어서 여러분께 이번에도 새로운 소식을 좀 전할 수 있게 되었어요. 노드그린은 깔끔하고 세련되면서도 또 일시적인 유행이나 시즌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디자인을 선보이는 덴마크의 시계 브랜드인데요. 무엇보다도 지속 가능성을 가장 중시하는 경영 철학이 돋보이는 브랜드입니다. 노드그린이 제품 생산부터 배송까지 전 과정에서 환경을 생각하는 지속 가능한 방식을 활용한다 라는 거는 제가 늘 강조를 해왔는데 오늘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십이월에 진행하는 해피피플과의 캠페인입니다. 노드그린에서는 고객들이 시계를 구매할 때 그것이 기부로까지 이어지게 하는 giving back 프로그램이라는 거를 운영하고 있어요. 원래는 교육, 식수, 환경 이 세 가지 분야로 나누어서 해외에 필요한 곳에 기부를 했었는데 이번 십이월에는 사단법인 해피피플과 함께 우리나라의 아이들에게 점심 도시락을 제공하는 기부 캠페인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계속되는 코로나십구와 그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 가정의 해체 등으로 인해서 제도와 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이는 아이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번 십이월 캠페인은 급식이 제공되지 않는 겨울방학 기간 동안 아이들이 따뜻한 점심 도시락을 먹을 수 있도록 시계 하나가 판매될 때마다 도시락 하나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십이월 캠페인은 너무 늦지 않게 여러분께 꼭 소개를 하고 싶었어요. 물론 시계도 같이 보여드려야겠죠? 제가 오늘 착용하고 있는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네이티브 라인의 네이비 다이얼, 이번 에이더블유 이십일 시즌에 새로 나온 Sunray Ocean Blue 색상이고 이 스트랩은 파이브 링크 스트랩입니다. 지난 십일월에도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했던 제품인데요. 노드그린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정말 다양한 종류의 스트랩 옵션이 있고 그 스트랩을 집에서 직접 단 몇 초 만에 바꿔 끼울 수 있다라는 점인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노드그린과 몇 번 협업을 하면서 보여드렸던 것들 중에 이 다이얼과 맞는 다른 스트랩들을 한번 끼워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black leather strap은 십일월 영상에서 파이브 링크 스트랩이랑 같이 보여드렸던 제품인데요. 네이비 다이얼의 깊고 푸른 느낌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때 골랐던 색상인데 역시 멋있게 어우러지는 것 같죠? 그리고 이 스트랩은 실버 mesh strap인데 파이브 링크와는 또 다른 매력을 가진 스트랩입니다. 이거는 여름에 제가 보여드렸던 스트랩인데 크게 계절을 타지 않고 언제나 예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트랩은 역시 여름에 메쉬랑 같이 보여드렸던 dark brown leather strap입니다. 이런 어두운 컬러의 스트랩과 밝은 실버 케이스의 조합이 예뻐서 골랐던 기억이 있는데 역시 네이비 다이얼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할인 코드가 있는데요. 이 할인 코드를 사용하시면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번들의 경우에는 이미 들어가는 할인이 있는데 제 코드를 사용하시면 추가로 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코드와 제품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드그린의 브랜드 철학은 참 멋있기도 하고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 꼭 필요한 가치관이자 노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번에는 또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의미 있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도 꼭 소개를 하고 싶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역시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노드그린의 제품과 캠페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우리는 본격적으로 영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백팩입니다. 얘는 허셸이라는 브랜드의 백팩이고요. 되게 다양한 그 라인이 있고 그리고 그 안에서도 색깔이 정말 다양했는데 저는 클래식 라인의 애쉬 로즈라는 색깔을 선택했습니다. 제가 백팩을 사는 기준은 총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디자인. 아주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일 것. 두 번째 조건은 어깨끈에 패드가 들어가 있을 것. 제가 에코백에다가 노트북이나 아이패드를 넣고 뭐 카페라든지 이런 데를 조금 다녔는데 최근에 이쪽 어깨가 진짜 빠질 것 같더라고요. 그동안 백팩이 없는 상태로 좀 오래 있었는데 아 이제는 무거운 거 들고 다닐 때는 진짜 무조건 어깨끈에 패드가 있는 백팩을 들고 다녀야겠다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패드가 두툼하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훨씬 더 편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조건은 가격. 가격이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 것. 한 삼만 원 중후반대에 구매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가격대도 괜찮고 제품의 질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가 있는지 보도록 하기 전에 여기 주머니에 <laughs> 배지 있는 것부터 보면은 알라딘에서 사은품으로 받았나 혹은 제가 구매를 했나 했던 스누피 배지입니다. 가방이 심플하잖아요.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배지 하나 정도는 좀 이렇게 달고 싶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 주머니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는 게 편하겠다. 제가 수시로 사용하는 것들이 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우선은 저의 카드 지갑. 이거는 아이코닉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캔버스 천 소재의 그런 카드 지갑이고 여기 있는 이 키링은 굉장히 귀엽죠? 제가 이천십팔 년인가? 그때 텐바이텐에서 텐텐쇼퍼로 지원을 해서 잠깐 활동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받았던 구매 지원금으로 구매를 했던 키링이에요. 거추장스러운가 싶기도 하지만 가방에서 꺼낼 때 이렇게 손에 잘 잡혀야 되기 때문에 조금 크기가 큰 거를 달아놨고, 그리고 이 카드 지갑 안에는 따로 보여드리지는 않겠지만 저의 체크카드가 있고, 그리고 이 알코올 손소독 젤이네요. 이렇게 하나씩 뜯어 사용할 수 있는 건데 필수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얘를 꼭 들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제가 왓츠인마이백을 할 때 항상 나왔던 <laughs> 홀스 사탕, 멀미가 나거나 할 때 하나씩 먹으면 좋고, 그리고 얘도 왓츠인마이백 할 때 항상 나왔던 거 포이시안 마크투라는 거고 페퍼민트 오일, 그리고 페퍼민트 향이 나는 그런 거예요. 향도 맡고 뭐 오일도 바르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외출 필수템이 저의 블루투스 이어폰. 이거는 수디오라는 브랜드의 톨브라는 제품이고 수디오에서 이 년 전쯤에 이 제품을 협찬을 해주신 적이 있어요. 무난하게 잘 쓰고 있어요. 뭔가 단점이 딱히 없고 바꿀 이유도 딱히 없는, 아직까지는 고장도 안 나고 그래서 잘 쓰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필수템은 이 휴지, 이 조각 휴지고요. 브랜드가 이거인 것 같아요. 이거는 무슨 백화점 가서 그 식품 코너에 있는 생활용품 매대에서 봤는데 그 백화점이 어딘지 모르겠네. 먼지도 안 나고 그리고 좀 도톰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아, 여기 하나 더 있구나. 이거는 먹을 건데요. <laughs> 고디바 초콜릿입니다. 그 제가 저번에 올렸던 크리스마스랑 연말 연시 준비템 그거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그때 고디바 초콜릿 샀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거기 안에 들어있던 거 하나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당 떨어질 때 먹으라고. 그렇게 하면은 여기는 이제 저의 필수템 및 가장 자주 사용하는 템 끝났고, 이제 이 메인 주머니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이 재밌는 게 뭐냐면 반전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안에가 새빨간 스트라이프 이 면입니다. 일단은 이 지갑은 저번 왓츠인마이백에서도 보여드렸던 거라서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질 스튜어트라는 브랜드의 이런 반지갑인데 아직까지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얘도 제 왓츠인마이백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주구장창템. <laughs> 저희 이모가 퀼트로 만들어주신 파우치이고요. 이 안에는 변한 게 거의 없습니다. 이런 클리너, 렌즈 클리너 하나 들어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포이샷 마크투 새 거 하나 사서 <laughs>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저번 왓츠인마이백에서도 보여드렸던 아베다의 블루 오일, 이것도 이제 멀미나거나 뭐 머리가 아프거나 할 때 관자놀이나 목 뒤 이런 데에 좀 발라주고 꾹꾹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면 되게 화하면서 시원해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안에 뭐 머리끈이랑 머리핀 같은 것도 있는데 문제는 이게 있거든요. 에뛰드하우스 컬러풀 비비드 틴트 동글탱글 애플 수박이라는 <laughs> 제품인데 이 년 맞나? 아무튼 이 년인가 삼 년 전쯤에 이제 콜랩에서 화장품이나 그런 거를 스킨케어 제품이랑 이런 거를 같이 박스로 구성을 해서 신청을 하면 받을 수 있는 뭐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궁금해서 신청을 해서 받았었던 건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년 전, 삼 년 전 제품이라서 그래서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마스크에도 계속 묻어나고 하니까 아예 안 바르고 다녔거든요, 몇 달 동안. 그래서 <laughs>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되는데 그러다 나중에 혹시 뭔가 화장을 급하게 해야 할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 그런 고민으로 지금 계속 못 버리고 일단 파우치 안에 넣어놓고는 다니는데 이제 세균 덩어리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좀 걱정이 일, 일단, 일단 넣어놓을게요. 일단, 일단 넣어놓고 살 건데 일단, 일단 넣어놓고 <laughs> 이런 것도 한 몇 주 가겠지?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학교에 갈 때 정말 사용을 하는 그런 것들인데 우선은 필통부터 보여드리자면 저의 필통입니다. 이 필통도 뭐 익숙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 필통이 두 개가 있거든요. 딱 봐도 색깔 차이가 보이죠? 상태 차이도 보이고 저희 이모가 저 고등학교 땐가? 그때 만들어주신 필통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계속 이거를 쓰다 보니까 여기도 막 이렇게 해지고 되게 꾀죄죄해지고 <laughs> 근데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똑같은 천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를 더 만들어주시면 안 되겠냐 해서 이모가 이제 이거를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아무튼 근데 이게 저의 메인 필통이에요. 이 안에 펜을 꽉 채워서 이제 잘 쓰는데 학교에 갈 때 작년에는 안, 작년에 내가 학교를 안 갔구나. 재작년, <laughs> 재작년에 오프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때는 필통에 이제 다 채워서 갔지만 요즘은, 그러니까 불과 지난주까지만 해도 오프라인임에도 필기를 할 일이 거의 없었어요. 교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막 받아 적고 노트 필기할 일이 지금은 커리큘럼상 없거든요. 그래서 굳이 펜을 들고 갈 일이 없거든요. 근데 또 혹시 모르잖아요. 펜을 갑자기 쓰게 될 일이 생길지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정말 필요한 펜들만 간략하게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이 화이트, 그리고 포스트잇, 지우개, <laughs> 모나미 네임펜. 이게 매끄러운 표면 위에 제 이름을 적어야 되는 순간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들고 다니는 거. 그리고 요거는 제트스트림 펜인데요. 네, 스누피랑 찰리 브라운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펜이 깨졌어요. 제가 테이프로 한번 감아놨는데 여기가 깨져서 좀 달그락거리긴 하거든요. 근데 안에 잉크도 많이 남았고 사용하는데 뭐 큰 무리는 없어서 이렇게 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샤프, 쿠로토카인가 뭐 그런 브랜드의 샤프인데 몰라요. 그냥 스누피가 있길래 샀습니다. <laughs> 아주 간소하게 들고 다니고 있어요. 필기할 일이 없어서 이렇게만 들고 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는 파우치가 하나 있는데 너무 귀엽죠? 이 체크무늬도 너무 좋고 얘네가 잠옷을 입고 이렇게 뛰어가는 거, 스누피가 모자를 쓰고 있는 거, 이런 게 너무 포근한 느낌이어서 샀어요. 바로 저의 충전기 파우치입니다. 아이패드, 어, 충전기가 있고요. 그리고 보조 배터리도 있습니다. 이렇게 딱 넣어 다니니까 좋더라고요. 크기도 컴팩트하니 겨울에 특히 잘 어울리는 파우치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 영상에서 스누피가 너무 많이 나오면은 좀 질리시나요? 다양한 캐릭터가 나와야 좋은가? 보시는 분들이 조금 아, 또 스누피네 하실까봐 좀 걱정이 되지만, 그렇다고 제가 들고 다니는 거를 갑자기 막 바꿀 수는 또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여드립니다만, 아무튼 플래너입니다. 이거는 제가 저번에 브이로그에서 언박싱을 했던 적이 있어서 아마 익숙하실 텐데 몰스킨의 피너츠, 어, 포켓 사이즈 플래너입니다. 월간 페이지랑 그리고 주간 페이지가 있는 이런 아주 작은 사이즈의 플래너이고, 보시면 아시겠죠? 제가 왜 요거를 샀는지. 저는 사실 주간 페이지까지는 그닥 필요하지는 않아요. 근데 뭐 이런 사이즈의 이런 디자인이라고 하니까 산 건데, 그래서 저는 주간 페이지에는 지금 뭘 적고 있냐면 내가 얼마나 부지런하게 살았는가 하는 거를 좀 칭찬도 해주고 반성도 해주고 그런 거를 짧게, 일기도 아니고 그냥 짧게 메모를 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오늘은 뭐 어떤 책을 읽었고, 그리고 뭐 영상을 뭘 찍었고 이랬다. 아니면은 뭐 오늘은 정말 게으르게 지냈다. 이런 거를 그냥 간단하게 적는 그런 식으로 생산성에 관한 메모를 조금 하면은 내가 좀 나아질까? <laughs> 해서 그렇게 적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또 파우치가 있어요. <laughs> 파우치가 너무 많아. 파우치 얘가 있는데 얘는 뭐 익숙하실 거예요. 제 크레마 사운드를 넣어 다니는 파우치입니다. 이거는 워너디스라는 브랜드의 파우치이고 제가 크레마 사운드를 이천십팔 년인가에 샀는데 그때 살 때 요것도 같이 사서 지금까지 쭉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의 통학 메이트이자 외출 메이트 크레마 사운드. 어, 배터리가 조금 빨리 닳는 것 같기는 해요, 이제. 근데 그거 이외에는 딱히 큰 불만이 없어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읽고 있는 책은 일간 이슬아 수필집을 아직도 읽고 있습니다. 이 책 되게 좋거든요. 저도 진짜 잘 읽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학교 가는 지하철이나 틈틈이 짬날 때, 그럴 때 글을 몇 꼭지씩 읽는 것으로 처음에 생각을 하고 시작해서인지 진짜 그런 짬이 날 때만 읽는 거예요. 그래서 좀 오래 걸리고 있어요. 빨리 이걸 읽어야 이슬아 작가님의 다른 책들도 제가 <laughs> 네, 아주 즐겁게 사서 읽을 텐데, 내가 진짜 지하철 매일매일 학교를 갔다면, 그래서 매일매일 지하철을 탔다면 진짜 끔찍하긴 했어도 이 책 벌써 끝냈을 텐데. 이번에 크레마 S인가? 뭔가 새로운 크레마 시리즈의 그 전자책 리더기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그거 사용하신 분들 계실까요? 저는 그거 좀 궁금한데, 만약에 이게 고장이 나면 안 나길 바라지만 나중에 그거를 쓰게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이게 아직 고장이 안 나가지고 앞으로도 안 나길 바라는데, 네, 근데 혹시 모르잖아요. 얘를 대체할 수 있는 제품을 하나 정도는 후보를 좀 머릿속에 넣어두고 싶은데, 그 새로 나온 크레마 S 무언가 그거를 <laughs> 혹시 사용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말씀을 좀 해주시면 제가 참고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고장나지 않기를 바래요. 지금도 잘 쓰고 있고, 요게 있습니다. 이거는 에이포 그 파일이에요. 이렇게 섹션이 나뉘어져 있는 요런 파일 홀더인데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음료 컨셉으로 너무 귀엽죠? 이게 아까 이 쿠루토카? 이 샤프랑 이 이어지는 디자인이에요. 딸기 라떼나 혹은 뭐 팬케이크나 요런 게 요 샤프랑 이어지네? 내가 이거 같이 샀나? 기억도 안 나요. 이거, 이거 어디서 샀는지 잘 모르겠어요. 키니나루나 샐러드 마켓 둘 중에 한 군데에서 샀거든요. 이 산지 꽤 돼가지고 정확히 어떤 사이트에서 언제 샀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보시면 아무것도 안 담겨 있습니다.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필기할 일이, 현장에서 필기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다, 거의 없다고. 혹시나 교수님이 어느 날 갑자기 프린트물을 주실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들고 다니는 거지 사실 지금 시기에는 그닥 필요하지는 않다. 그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이 될 텐데, 마지막이자 가장 무거운 이 아이패드 파우치가 있습니다. 이 파우치는 워너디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아까 이 크레마 사운드 넣어 다녔던 얘도 워너디스 제품인데 아이패드 샀을 때부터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뭐 실밥이 여기 조금 한 가닥 정도 뭐 이렇게 풀리긴 했어도 튼튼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면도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이 빵, 막 프레첼이나 이런 거, 크로아상 이런 거 너무 귀여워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열어보면 아이패드가 우선 있어요. 종강이 거의 가까운 이 시점의 강의에서 커리큘럼상 textbook, 그러니까 교재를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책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는 거죠. 프린트물을 다운을 받아서 인쇄를 해서 사용하는 그런 수업 방식인데 저는 인쇄를 하지 않고 이 아이패드의 굿노트 앱에 다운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페이퍼 프리가 가능한 지금 시점이에요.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아이패드는 이천십구 년에 나왔던 아이패드 육 세대인가 그 모델이고 이 케이스는 그때 아이패드 살 때 텐 바이 텐으로 주문을 해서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오래 쓰고 막 험하게 좀 쓰다 보니까 해지기도 하고 어딘가 깨졌는데 여기도 막 이렇게 깨지긴 했지만 그냥 뭐 별 탈 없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없어서는 안 될 이 애플 펜슬 일 세대인가? 뭐 그렇고요. 제 아이패드 및 유튜브 생활을 가능하게 해준 은인과도 같은 친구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두 가지 정도가 더 있는데 일단은 이 노트가 있습니다. 한편 읽기 노트, 민음사에서 나오는 인문 잡지 한 편, 그거를 제가 정기 구독을 하고 있는데 사은품 그런 거로 왔던 노트이고요. 보시면 단 한 글자도 적지 않았습니다. <laughs> 페이퍼 프리가 현재 가능하다. 그 다음에 책이 있습니다. 종이책이 있어요. 따다다단 따다다단. 구병모 작가님의 상아의 문으로라는 장편소설이 문지에서 나왔고요. 너무 좋, <laughs> 너무 좋은데 저의 완벽한 계획이 있었어요. 학교 끝나고 카페에 가서 이제 캐롤이 흘러나오겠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조명이 막 세워져 있을 거 아니에요. 카페에 많이. 크리스마스의 그런 바이브를 느끼면서 책을 읽고 달달한 음료를 마시고 책 사진을 멋있게 한 장 찍고, 특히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의 신간이기 때문에 그런 사진을 꼭 한 장 찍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런 사진을 찍고 어둑어둑한 밤에 좀 뿌듯한 마음을 느끼며 집에 돌아오는 그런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여기다가 책을 넣어놨었는데요. 음, <laughs> 카페고 뭐고 <laughs> 다 물 건너갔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넣어놨던 거니까 같이 보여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이 파우치 안에는 다 꺼냈고요. 가방 안에도 다 꺼냈어요. 이제 가방 안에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학교에 갈 때 들고 갔던 <laughs> 들고 갔던 가방을 보여드렸는데요. 비록 온라인으로 다시 전환이 됐고 다음 주에도 온라인으로 아마 진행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은 되지만 그래도 오프라인 강의의 어떤 그런 느낌을 분명 즐겼고 지난주까지만 해도 즐겼고 그리고 이 가방도 실제로 학교에 들고 갔던 가방, 실제로 들고 갔던 물건들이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나마 좀 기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 학기에는 제발 제발 학교로 돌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 이 영상에는 노드그린의 유료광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